월남국수가 아니고 매운 라면처럼 생겼는데 처음 먹어봅니다. 항상 이 옆을 지나가면은 한 달에 두 번 정도 월남국수 먹는데 오늘은 옆에 테이블에 맛있게 먹길래 한번 바꿔봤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에그 누들을 시켰는데 보기는 꼭 라면 같습니다. 얼큰한 라면. 배랄라 월남국수 집입니다. 국물이 막 얼큰하네요. 그냥. 좀 많이 맵습니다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. 배랄라 베트남 분이 운영하는 월남국수집. 저는 오면은 월남국수하고 후라이 누들 똑찬만 먹는데 오늘은 처음으로 이 메뉴를 먹어봅니다. 고기도 많이 들었습니다. 고기도. 신라면처럼 맵습니다. 신라면. 근데 이제 소고기가 들어있고, 그 다음에 하고 숙주나물하고 이렇게 레몬, 레몬 좀 짜였고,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드셔보세요. 지금이 점심시간이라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대기, 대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.
베트남 맛집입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장소가 있으면은 가서 한번 먹어보고 음, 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